이삼칠 서밋타임에 오신 청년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사도신경 고백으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본교회 강단 말씀과 청년부 말씀이 여호수아 팔 장 십 절에서 이십구 절 오늘이 응답입니다. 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과거에 우린 어떤 증거를 붙잡아야 될까요? 신명기 구 장 육 절에서 십 절, 모세가 호렙산에서 십계명을 받기 전에 이스라엘 영적 상태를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셨는데 이것은 우리의 공의로 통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 상태가 뭐냐? 하나님께 늘 목이 뻣뻣한 곧은 백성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늘 여호와를 거역하는 우리 불신앙 모습 속에서 호렙산에서 하나님께서 격노하셨지만 그때에 모세가 사십 주 사십 야 물도 떡도 마시지 먹지도 않고 하나님의 십계명 언약의 돌판을 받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말씀이에요. 무엇을 말씀을 드립니까? 기업으로 주는 그 차지하는 땅, 가나안 땅을 잊지 말지어다. 우리에게 실패와, 실패와 그리고 여러 가지 우리의 불순종 그런 모습 속에서 그 상처 속에 묶이지 말고 하나님 주신 구원의 능력을 기억하라는 말이에요. 신명기 이십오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은요, 아말렉에 대한 내용입니다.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을 만나고 아말렉 전투가 있었잖아요. 아말렉이 하나님 백성에게 행한 일을요, 기억하라고 말씀하셔요. 네가 피곤할 때 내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 쳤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한 그 아말렉이 끊임없이 치고 싸웠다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분명한 그 땅이 있는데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안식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아말렉에 대한 그 전투에 대한 상처의 그 기억은 지워버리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청년들 여러 가지 과거의 상처들이 많을 거예요. 실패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무엇을? 아말렉 전투, 나도 모르게 그러한 싸움 속에서 기억은 지워버리고 그러한 상처들은 지워버리고 하나님 주신 구원의 능력과 은혜의 역사는요, 그 말씀을 잊지 말라라고 일 대지에서 말씀하고 계셔요. 이 대지에는 미래의 증거를 붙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뭐가 된다고요? 복이 될지라. 하나님은요, 우리 청년들에게 미래의 어떤 증거를 주셨다? 복의 근원의 축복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삼 절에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것은 너희에게 주었대요. 하나님의 복의 근원으로 가나안 정복 속에 이삼칠 치유 서밋 니시로 말미암아 열국을 삼아 열방이 복을 얻게 하신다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과거의 상처에 묶이지 않고요, 하나님 주신 구원의 은혜와 능력을 기억한다면 우리 청년들에게 미래의 이삼칠 치유 서밋 아직 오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그 언약의 여정 속에, 언약의 자녀 속에 하나님 언약의 백성을 따라 그 말씀을 붙잡은 우리 청년들이 모든 밟는 땅을 하나님께서 주시고 복의 근원으로 삼으시는 오늘이 바로 모든 것이 응답으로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수아 팔 장 십 절에 뭡니까? 일찍이 일어나. 여호수아 육 장 십이 절에도요, 일찍이 일어나서. 여호수아 육 장에는요, 여리고를 무너뜨릴 때 여호수아가 일찍이 일어났습니다. 여호수아 팔 장은요, 바로 아이성을 점령할 때 이 차 전쟁 때에 일찍이 일어났습니다. 승리의 사람과 승리의 방법은 뭐냐? 새벽에 하나님께서 일하신단 말이에요. 새벽의 사람이란 말이에요. 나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고 나의 제일 좋은 시간을 하나님 말씀으로 확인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역사에 쓰임받는 그 준비가 여유롭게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주신 오늘의 나에게 말씀을 확인하는 오늘의 말씀 속에 그 말씀의 언약을 바탕으로 기도 제목을 붙잡고 오늘의 기도를 통하여 나의 신념과 나의 생각과 나의 염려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언약의 바탕 속에 기도 제목을 붙잡고 영적 힘으로 하나님 주신 그 힘을 따라 응답의 여정에 가는 전도의 계획이 오늘 삼오늘의 성취의 주역과 주인공으로 나를 전도자로 세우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내일 기도 수첩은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제사장의 축복입니다. 뇌에 산소가 부족하면요, 건강을 잃기 쉽죠. 반대로 뇌에 산소가 충분히 공급될 만큼 깊이 호흡하면요, 신체에 활력을 얻고 깊이 생각할 힘도 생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이 능력을 얻고 평안을 누리는 영적 축복 속에 누릴 수 있는 우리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 주시는 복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제사장적인 축복입니다. 하나님은요, 예배 시간마다 주의 종을 통해서 말씀으로 응답을 숨겨두셨고요. 그 말씀을 예배를 통해서 내가 찾아내는 겁니다. 내 모습이 훌륭하든 형편없든 상관없이 하나님 은혜를 주시면요, 위기 가운데서 평강을 주겠다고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과 은혜가 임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은혜를 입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두 번째는 후대에게 전달할 복이 있단 말이에요. 나에게 그 예배 시간에 주시는 그 복을 통하여 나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그 축복 속에 후대에게 중요한 것들이 전달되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청년들에게 오랫동안 그 광야에 지나게 하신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요? 홍해를 가르시고 여리고를 무너뜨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므로 우리 청년들이 광야 같은 이 현실 생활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기 때문에 오늘 또 은혜 받는 순간 영적 사실을 보는 눈이 열리고요, 하나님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요, 살아남는 뿐만 아니라 나의 상처와 상황을 발판으로 삼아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그 힘이 생깁니다. 오늘도 우리 청년들이 오늘이 응답이 되는 제사장적인 축복 말씀 속에서 발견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과거와 미래, 염려와 상처와 그 속에서 희망을 잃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과거의 모든 상처는 기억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신 구원의 능력을 그 은혜를 잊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주신 미래의 복의 근원으로 이삼칠 치유 서밋의 하나님 주신 열방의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복의 근원으로 세워주셨사옵나니 하나님 오늘의 정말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주신 말씀을 따라 삼오늘의 전도자의 삶을 누릴 수 있는 제사장적인 축복을 온전히 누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하는 하나님 그 축복이 오늘 또 현장 가는 곳마다 깊은 호흡 속에 그 힘을 얻게 하여 주옵시고 그 축복과 능력을 후대에게 전달할 수 있는 이삼칠 치유 서밋의 우리 청년들의 영산업인으로 준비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